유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로블록스 탐험을 하고 있는 교생맨TV입니다. 오늘은 로블록스 특별판 올타디에 공개된 새로운 소식들을 리뷰해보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업데이트가 준비 중일지 바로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현재 올타디에서는 새로운 미니 업데이트가 추가가 되었는데요. 이번에 세 가지인가 네 가지의 유닛이 공개가 되었다고 하죠. 최근에 올타디에서 여러가지 보상들을 많이 주고 있는데, 오, 과연 최근에는 5000잼, 만잼, 8000잼짜리 쿠폰들도 나눠주었고요. 또 새로운 업데이트가 추가될 거라고 하는데 같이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개발자님들의 채널에서 영상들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짜잔, 이거는 귀칸에서 나왔던 캐릭터인 것 같은데, 이번에 추가된 유닛 중에 하나가 6성짜리 무이치로가 있었고요. 이게 인기가 굉장히 많던데 데미지는 얼마이려나? 무이치로를 얻으려면 새로운 던전을 클리어해야 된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마지막까지 클리어를 하면은 짜잔, 네이비 등장. 메가 레어가 뜨면서 이렇게 무이치로를 얻게 된다고 합니다. 똑같이 생겼다. 무이치로의 max 데미지는 95만까지 올라간다고 하고요. 자, 다음으로도 다양한 신규 후보들이 공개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디코에서도 다음 업데이트에 대한 글들이 올라와 있었습니다. 개발자님들의 말을 들어보면은 포켓몬스터 캐릭터도 유력하다고 하는데요. 이건 저번에 봤었던 포켓몬스터인 것 같은데 이름이 뭐였더라? 굉장히 유명한 아르세우스라는 전설 포켓몬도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런 처음 보는 캐릭터도 있던데 무슨 오버로드라고 하던데 딱 봐도 굉장히 강력한 보스급 캐릭으로 <laughs> 보여지는 것 같아요. 궁금하다. 또 하나 재밌는 사진은 바로 이 오렌지였었다고 하는데요. 요거에 이어서 개발자님이 이런 썸네일을 공개해 주셨는데 지금 보면은 치토라고 써있긴 한데 오렌지 피콜로라고 <laughs> 하더라고요. 디코에서 공개된 힌트들도 많은 관심을 얻고 있었는데요. 일단 스타더스트를 얻을 수 있는 레이드가 추가될 수도 있다고 하고요. 아까 보셨던 오렌지 피콜로가 추가가 되려나 보더라고요. 이게 최근에 공개된 드래곤볼 영화에 나오는 캐릭이라고 하는데요. 과연 다음 업데이트로 추가가 될 수 있을지. 오, 뭐야? 아니 그 피콜로랑 오렌지랑 무슨 <laughs> 차이인 거지? 세 보이긴 한다. 이것들 말고도 업데이트와 함께 쿠폰이 공개될 거라고 하는데요. 짜잔! 개발자님이 공개해주신 피콜로는 이렇게 생겼다고 합니다. 피콜로는 직선으로 날아가는 광선을 쏘는 걸로 유명한데요. 여기 또 개발자님이 공개해주신 영상인데, 오, 이거 완전히 똑같은데? 아마도 몇 가지 유닛들은 이 스페셜 뽑기용으로 나올 것 같은데요. 요즘에 그나마 확률이 좋아졌다고 하니까 스타를 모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죠? 자, 과연 제발!
렌고쿠 나와줬고. 아니 근데 5성짜리 유닛은 엄청나게 잘 나오긴 하는구나. 가끔씩 올타디 캡슐 이벤트도 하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참여해 주시고요. 아니 근데 이번 업데이트가 크리스마스 시즌 업데이트일 수도 있겠다. 자, 그래서 올타디 쿠폰이 지금 굉장히 큰 게 있는데 이제 바뀔 거라고 하거든요. 설명란에 남겨둘 테니까 꼭 사라지기 전에 사용을 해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 개발자님들이 슬슬 영상에서 코드들을 공개해주고 계신데요. 추가가 되면은 바로바로 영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호! 오늘은 로블록스 특별판 올타디에 공개된 재밌는 소식들을 리뷰해보았는데요.
조만간 신규 쿠폰들이 추가될 예정이라고 하니까 다같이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재배 참여나 궁금하신 컨텐츠는 댓글 남겨주시고요. 그럼 다음에 또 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뿅.
Off to Texas 2 by 2, off to Texas 2 by 2, off to Texas 2 by 2. Skip to my Lou, my darling.